석양이 진다.
티르칼라그 SS 랭크입니다. 아무도 회유하지 않고 네르갈로 진격을 하게 되면은 SS 랭크가 되는데요. 그 이유는 티르칼라그는 우투, 이슈타르, 아자그, 니모로이드 4개의 중간 보스가 있는데 그 중간 보스를 미리 잡을 경우에는 여기서 킬 포인트가 하나도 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무도 잡지 않고 오게 될 경우에 그 모두를 여기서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쪽에서 아자그 한 칸 더 가서 이슈타르, 한 칸 더 가서 우투, 네르갈과 함께 나오는 니모로이드, 이렇게 4마리를 다 잡게 되면 킬 포인트가 4가 되면서 SS 랭크가 됩니다. S랭크라면 우투를 보통 먼저 잡는데요. 우투를 먼저 잡고 오면은 여기서 우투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킬 포인트가 3개, 그래서 S랭크. 만약에 둘을 먼저 잡고 나오면은 킬 포인트가 2개, A랭크. 하나만 먼저 잡으면 B랭크가 됩니다. 하지만 보통 B와 A는 잘 하지 않고 S나 SS, C랭크를 많이 합니다. 일단 아자그인데요. 아자그 패턴, 아자그를 잡을 때는 보통 이제 비호라든지 혹은 탱이 되는 분들이 저 안에서 이제 잡게 되는데, 보통은 비호가 하게 됩니다. 비호 정령이 안쪽에서 장판을 깔고 탱을 하고요. 아자그 자체가 일단 보라색 장판은 안에 들어가 있으면 데미지가 닳고, 그 빨간색 사슬 장판은 사슬에 닿으면 즉사하기 때문에 근접해서 딜을 넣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스핀 캐릭터가 가운데서 연이나 질풍사를 쓰지 못하고 카운터 스피어로 딜을 넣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자그 다음은 이슈타르입니다. 이슈타르는 아시다시피 7개의 구슬을 날리는데 그 7개 하나하나가 모두 다 꽤나 아픈 수준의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첫 타를 어떻게 견디냐가 중요한 거고, 이렇게 노란 장판을 깔아서 데미지를 높인 다음에 4명이 뭉쳐서 모두 다 그것을 맞아가지고 데미지를 분산시키는 방법으로 잡는 것이 보통입니다. 그리고 비호 정령이 처음에 이끌어올 때 가디언 블레싱을 써서 피통을 늘린 다음에 끌고 오는 것이 일반화되어 있습니다.
보통 찬솔의 경우는 혼자서 맞을 경우 여기서는 회피 쿠키가 먹어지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긴 하지만 회피 쿠키가 먹어진다면 찬솔이 할 수도 있을 텐데 맞으면 꽤나 아프기 때문에 탱캐릭이 아니라면 보통 순딜 캐릭터들은 one kill에 죽기도 합니다. 이슈타르까지는 특별한 공략이 없이 이렇게 잡아와서 때려잡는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곳에 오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아펙 스위칭을 해주셨으면 하는 것이 빨리 잡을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위쪽에 시간이 약 14분이 주어지는데 우투에서 시간이 꽤나 많이 걸립니다. 약 5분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전에 있는 것들에서 조금 꼬이게 된다면은 언제든지 재시작을 하는 것이 제일 좋고요. 전멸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티팩트 스위칭은 모두 다 기본적인 소양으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슈타르를 잡고 나면 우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투는 우투 공략에서 말씀드렸듯이 가장 단단한 방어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너무나 방어력이 단단하다 보니까 여기서는 기림이 마법 해체도 해주지 않고 하다 보니 그 상태로 데미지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S랭크와 SS랭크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우투에게 딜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입니다. 보시다시피 아까까지만 해도 이슈타르까지만 해도 4만 5만이 쉽게 뜨던 데미지가 이렇게 데미지가 13,000, 높아야 2만에서 3만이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만 3만 뜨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분들이고요. 보통은 15,000 정도의 데미지 넣는 사람들이 함께 옵니다. 9,000 이상이면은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다고 보지만요. 아무래도 짧으면 짧을수록 좋기 때문에 빨리빨리 잡는 편입니다. 저의 경우는 13,000에서 15,000 사이로 뜨는데 아티팩트 4 스위칭을 했을 경우에 15,000 가까이 뜨긴 합니다. 이것도 경단이랑 각성의 비약을 먹었을 때 이야기입니다. 찬솔 자체가 1대1 기술이 매우 빈약하기 때문에 데미지는 잘 들어가지 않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데미지를 넣어서 빠르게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투를 잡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경우 위에 있는 시간이 제한 시간이 다 되어서 랭크가 떨어지거나 실패할 수 있기 때문에 우투를 잡을 수 있는 기준이 SS의 기준이 되기도 되는 것 같습니다. 티르칼라그 일반 캐를 만약에 받지 않으셨을 경우에 진격 중에 언제든지 나와서 받고서 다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 문 모양을 누르고요. 나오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들어가면은 다시 모든 파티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보스를 잡던 중에 간다든지 가서 오랫동안 잠수하면 되진 않고요. 바로바로 보스를 다 잡아가거나 다 잡았을 때 서둘러서 다녀오는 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건 역시 민폐이기 때문에 죄송해 해야 될 것 같습니다.